LH 전세 도배 장판 전문 업체 다하인테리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LH 도배 장판을 상담하실 때 도움이 되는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담에서 완료 보고까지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첫째, 상담. 자세한 내용은 뒤에 따로 언급하겠습니다. 둘째, 견적. 셋째, 합의. 넷째, LH 승인 또는 확인. 다섯째, 합의 사항 최종 확인. 여섯째, 작업. 일곱째, 계약자에게 완료 통보, LH공사에 서면으로 완료 보고하며 합의 후 모든 진행 사항은 저희가 일괄 처리합니다. 부담금이 발생하면 최종 확인을 할 때 입금 계좌를 보내드립니다. 입금일은 작업 일주일 전입니다. 상담하실 때 첫째, 지역을 말씀해 주세요. 옆에 보시는 지도와 같이 서울 지역은 현재 노원구 등 15개 구에서만 작업이 진행됩니다. 차츰 더 많은 지역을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지도와 같이 고양시를 포함하여 9개의 군과 시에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역시 경기도도 더 많은 지역에서 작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상담하실 때 둘째, 기존 사시는 분의 전출일과 작업을 원하시는 날, 그리고 계약자분의 실질적인 입주일을 말씀해 주세요. 공실일은 전출입이 없는 날이며 공실일에 작업하는 것과 전출입이 포함된 날 작업은 견적에서 많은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뒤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적은 계약서에 있는 제곱미터로 말씀해 주세요. 제곱미터에 따라 지원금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같은 면적이라도 도배장판을 전부 다 시공하는 경우와 한 가지만 시공하는 경우에도 지원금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작업의 종류도 말씀해 주세요. 도배장판 전부, 혹은 둘 중에 한 가지만 작업, 또는 도배는 벽만 장판은 거실만 등 다양한 작업 방법이 있습니다. 위의 세 가지는 모두 견적에서 차이가 발생하며 이는 부담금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셋째, 견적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계약서에 표기된 면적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별한 경우는 곰팡이가 너무 많아서 선 처리 후 작업할 때, 벽 또는 바닥에 심한 손상이 있어 처리를 해야 될 경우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곰팡이나 갈라짐 정도는 견적의 차이가 없습니다. 단 기존 벽지가 실크벽지인 경우에는 약간의 견적가가 올라갑니다. 이는 쓰레기 봉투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견적은 오전 8시부터 시작하여 오후 5시경 작업이 종료되는 것이 일반적인 견적입니다.
만약에 전출 후 작업을 진행하면 작업 시간이 현저히 줄게 되고 이를 보완하는 방법은 작업자가 더 많이 들어가야 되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견적이 올라가게 되는 원인입니다. 물론 전입이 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로 전출과 전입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거의 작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동절기로 접어들면 금방 어두워져서 더욱 어렵게 됩니다. 부득이하게 일정 등으로 전출입이 동시에 되는 경우에는 충분한 상담을 한 후에 필요한 부분만 작업을 진행하는 것도 좋은 해결책입니다. 지원금은 면적에 따라 지원금이 나오며 이 지원금은 세금이 포함된 것으로 실지원금은 부가가치세를 제외한 금액입니다. 저희가 제시하는 견적도 세금이 포함되지 않는 금액을 알려드립니다. 부담금은 견적가에서 실지원금을 뺀 금액을 알려드리며 부담금이 예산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부분 시공 등의 방법으로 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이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부담금까지 서로 합의가 이루어지면 LH공사의 확인 또는 승인 절차를 밟아야 되고 이에 필요한 내용을 저희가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계약서에 있는 내용으로 정리하여 보내주시거나 또는 계약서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LH 승인 또는 확인이 된 후에는 계약자분께 상담을 통해서 합의된 내용을 정리하여 작업일, 시공 내용, 부담금, 부담금 입금 계좌 정보, 부담금 입금일 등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부담금은 작업 일주일 전에 입금하여 주시면 됩니다. 합의된 작업일에 작업을 진행한 후 완료 사진을 계약자분께 전송하고 주의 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도배 후 대략 8시간 이상은 창문 등을 열지 말고 자연스럽게 마르도록 해야 합니다. 동절기에는 보일러를 틀어놓은 경우에도 외출 모드나 실내 온도가 12도 이하로 세팅하여 두시면 됩니다. LH 완료 보고는 우편으로 서류를 작성하여 보내며 모든 서류 등은 당사가 작성합니다. 계약자분은 아무것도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상담에 필요한 연락처는 화면을 참조하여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